다리 근력도 올리고 장정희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와, 와 이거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네. <laughs> 이거 대한민국 사람들 다 좋아하는 거죠.
<laughs> 컵라면. 다 좋아하죠. 근데 이걸로 다리 근육을 예, 좀 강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럼요. 아, 예, 이거 별거 아닌데 이거 다리를 어깨 어깨 넓이만큼 딱 벌려주세요.
네. 네. 어, 네, 네.
어, 벌려주고 우리가 운동이다 하면 괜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즐겁게 즐긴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쿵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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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쿵따다 쿵따 딱 콩 쿵따다 쿵따 딱 콩 어따다 쿵따 어따다 쿵따 어따다 쿵따 따다 쿵따 쿵따다 쿵따 딱 콩.
오! 오! 우와. 와. 지금 보니까 예, 이렇게 움직일 때 다리가 이렇게, 이렇게 딱 내려가면서 다리에 힘이 딱 들어오고 이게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택 올라갔다 다시 내려갔다.
이런 재미예요. 어. 예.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이게 운동이 되는 거군요.
이게 그러니까 허벅지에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네.
이게 이거를 하루에 네다섯 시간씩 치니까.
와. 네. 우리 같이 한번 해봐요, 그러면. 예.
어. 자, 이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천천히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시작.
쿵따다 쿵따.
땅콩, 쿵따다 쿵따, 땅콩, 어따다 쿵따, 어따다 쿵따, 어따다 쿵따, 어따다 쿵따, 쿵따, 어따 쿵.
야, 자, 우와.
재밌잖아. 이게.
와, 재밌다.
그쵸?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죠? 어.
와, 이거 생각보다 소리도 좋아요.
아니.
어, 좋아요. 이거 자, 자, 우리 이제 자, 이
네.
야, 아니 그 전에 몇 번 치셨잖아요.
몸을 어,
네.
용기면 뚜껑이 찢어졌어요.
와, 역시 파워가.
<laughs> 힘이 좋으셔가지고. 아.
야. 자, 시작.
자, 시작.
시작.
쿵따다 쿵따 어따 콩, 쿵따다 쿵따 어따 콩, 쿵따다 쿵따 어따 콩,
쿵따다 쿵, 쿵,
딱, 와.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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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자, 어, 어, 그렇죠.
와, 좋습니다. 야, 지금 이, 이호선 씨도 무아지경이에요, 무아지경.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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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예, 무아지경.
아이고 참나.
예.
맞아.
아니, 이게 사실 집에서 운동을 하려 그러면 참 시간 내야 되고 귀찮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기분 날 때 식탁에다가 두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게 이 하지도 아주 힘이 잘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스쿼트,
어.
어, 예, 맞아, 맞아. 아.
런지 이렇게 아주 왔다 갔다 하면서 그다음에 상체에도 힘이 들어가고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런지, 런지처럼 되고 스쿼트도 되고. 네.
아주 즐거워요.
어, 요게.
그리고
아, 좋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시작. 어따다 쿵따, 저따다 쿵따, 어따다 쿵따, 어따다 쿵따, 쿵따다 쿵따, 콩, 어따다
쿵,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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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쿵따, 쿵따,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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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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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아, 빨리, 빨리 좀 마, 빨리 좀 마.
좋아, 좋아. 장정희 씨 고맙습니다. 예!